이천이십오 년 삼월 고삼 모의고사 오늘은 빈칸 순삽 한번 해볼게요. 삼십일 번 빈칸 하반부에 있습니다. 그러면 글쓴이의 의도를 찾아가면서 읽으면 되죠. It is natural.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찾는 것이 변화와 불확정성의 바다에서 빈칸을 찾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당위를 나타내는 형용사 necessary 나왔어요. 해야 한다라는 거잖아, 그지? 당위라는 건 글쓴이의 의도이고 빈칸에 글쓴이의 의도 문장을 뚫어놨어. 반드시 빈칸에는 paraphrasing 된 문장이 두 개, 많으면 세 개까지 나오니까 걱정하지 말고 읽으면 되지. 근데 얘들아, 이 지금 빈칸에서 엄청난 힌트가 세 가지가 나왔거든? 첫 번째, 그러므로라는 접속사에 대해서 한번 봐봐요. 인과의 접속사입니다. 앞부분에 마이너스 나오면 뒷부분에 마이너스, 플러스 나오면 플러스. 하지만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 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수 있는 경우가 있어. 언제? Therefore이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 경우에. 마이너스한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플러스 해야만 합니다. 해결책 제시해 주는 경우에 인과의 접속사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뀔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힌트를 잘 보세요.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빈칸을 추구하는 것이. 바다에서, 변화와 불확정성의 바다에서. 불확정성이라는 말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뜻이야. 그치? 마이너스. 마이너스한 상황에서 빈칸을 찾는 게 필요해요. 그럼 이 빈칸은 뭐겠어요? 플러스 해결책 제시해주는 문장이에요. 그럼 change, 이 변화라는 말과 반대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거든. 고정되어 있는 단어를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변화가 있는 유동적인 단어를 해결할 만한 방법을 찾아가는 거니까. 아직 조금 섣부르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면 세 번째 힌트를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서술어 부분에 밑줄이 그어져 있잖아? 그러면 주어가 같은 문장을 찾는 것이 엄청난 힌트가 될 수 있어. 이 빈칸 문장에서 주어가 누구죠? 그렇지. 의미상의 주어인 누구? us가 나와 있잖아. 우리가 찾는 것이 필수적이다. Therefore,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이 발문, 이 빈칸 자체에서 change는 마이너스이므로 플러스는 그 반대말, 고정성에 대한 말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같은 주어를 찾아가 보자.
무게가 아래쪽, 아래쪽에 있잖아. 아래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보자. 우리는 나왔네요. 주어. 뭘 원합니까? 고정된 항성을 원합니다. 위험한 물을 헤쳐갈 때 우리의 여행을, 여정을 이끌어줄 고정된 별을 원하죠. 느낌 왔어? 음, change의 반대말 고정성 나와 있잖아요. fixed. 만약에 우리가 지식이 있으면 무엇이 고정되어 있는지, 변하지 않는지, 궁극적으로 믿을 만한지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그러면 우리는 추측합니다. 아, 그것은 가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일 거야. 플러스 고정성. 정답 몇 번? 이 번. 고정되어 있는 단어들과 움직이는 단어들 우리가 좀 비교를 해봐야지, 그지? 본문에서는 fixed, unchanging 나와 있어요. 그리고 보기에 stable. 그 외에도 뭐가 있을까? 꾸준한 안정적인 steady, 변하지 않는 invariant, 영구적인 permanent. 반대말 보자. 어, 여기 보기 삼 번에 지금 fluidity, 유동성 나와 있었네, 그치? 음, 변하는 특징이죠. fluid, free, 자유로운 거야. 변할 가능성이 아주 많다는 얘기고 flexible, 유연한, temporary, 일시적인 거지, 그지? adjustable, 변할 수 있는, 조정할 수 있는, 네, 변하는 특징을 가진 단어들입니다. 우리 첫 번째 문장을 한번 가봅시다. 삶이란 insecure, 불안전하고요. 그리고 human well-being, 인간의 well-being은요, 깨지기 쉽습니다. 자, 얘들아, 여기 첫 번째 단어부터 여기 쫙 봐봐. insecure, secure 안정적인이란 뜻이야. 동의어 stable, steady, in 붙였잖아. 그러면 불안정하다. 그래, 유동적인 단어들 여기 나와 있네. 사실은 이 문장 전체에서 유동성과 고정성에 대한 단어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다라는 거. 눈치챘지? 다음 삼십이 번입니다. 빈칸 봅시다. 사회적인 삶이라고 하는 건요. 즉 사회생활이라고 하는 건 무엇에 관한 것이냐면 두려움에 관한 것입니다. 수반되는 우리의 인식과 함께하는 우리가 결코 빈칸할 수 없다라는, 좀 쉽게 생각해보자. 어떤 두려움에 관한 것이야? 우리가 빈칸할 수 없다라는 인식과 함께 오는 두려움이래요. 좀 더 쉽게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하반부에 왔으니까 글쓴이의 의도를 찾으면 되고요. 서술어 부분에 밑줄이 있기 때문에 주어를 확인해 보세요. 우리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찾아가 볼게요. 가장 유명한 구절 중 하나가 있어요. 존재와 무에서요. 시선에서 이 장폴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설명을 하는데 어떤 특정한 특별한 취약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대요.
그런데 이 취약함이라고 하는 건 언제 생겨나냐면 누군가가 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할 때 from A to B, 보는 것에서 어디로 이동할 때 보여지는 것으로 이동할 때. 음, 취약함이라는 것이 언제 생긴다더라? 보여지는 것에서 나타난다더라. 근데 이 보여짐이라는 건 바로 어떤 거야? 직면해야만 하는 거야. 다른 사람의 관점을 자신에 대한. 다른 사람의 관점을 직면하는 것, 즉 보여지는 것. 이때 무엇이 일어난다? 취약함이 일어난다. 그 다음 문장 무엇이에요? 예시 들어줬네요. 그러면 이 앞에 문장이 중심 문장이 될 가능성이 아주 클 거야. 그지? 답은 사실은 우리가 알 수는 있을 거예요. 정답 몇 번이에요? 네, 일 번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접근할 수 없는 것. 봐봐. 우리가 보는 것에서 무엇? 다른 사람의 시선에 직면하는 것. 보여지는 것. 어, 단어 완전히 똑같죠. 그쵸? 아직 조금 판단하기 어려워요. 조금 더 가볼까요? 바로 뒤에 뭐가 나와? 예시가 나오고 있구나. 아, 예시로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어. 자, 누군가가 열쇠구멍을 통해서 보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깨닫습니다. 아, 누가 나를 보고 있네? 라는 걸 깨닫는 예시를 통해서 이걸 설명을 해준대. 즉, 다른 사람의 시선은 항상 무엇이다? Unnerving. 두려움을 주는 것이다. 여기 불안하게 만드는 것, 아까 단어 뭐 나왔었어? 음, 뭐요? 여기 fear 나와 있었잖아요. 그죠? 긴장하게 만들고 두려움을 주는 거. 이게 바로 뭐였어? 빈칸에 나왔던 fear. 단어 겹치죠? 다른 사람의 관점. 다른 사람의 시선. 정답, 다른 사람이 보는 것. 어, 선생님 아까 빈칸 중에서 we, 이거는 어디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직 해석이 조금 어려우면 조금만 더 내려가 보면 되지. 어디? But. 하지만 우리는 여기 있네요. 모른다고요. 뭘? 이러한 인식이 정말로 무엇인지 모른다고요. These perceptions, these perception이 나타내는 바가 무엇인가 했더니 바로 앞에 문장에 our perception of others' perception. 다른 사람들의 인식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인식을, 다른 사람의 인식이 정말로 무엇인지 우리가 모른다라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these perception은 무엇이야? 다른 사람의 인식이잖아, 그치? 다른 사람의 인식을 모른다. 완벽하게 일치하는 예시 문장이 하나 있었네요. 삼십삼 번. 어, plane이라고 하는 게 뭐야, 얘들아? 그래, 비행기라고 하고 싶지만 이 plane은 평면이라는 뜻이야, 그치? 평평한 flat 면 surface.
가장 먼 평면은요. 그러므로 빈칸일 수 있습니다. 자, 역시나 서술어 부분에 빈칸 있어요. 누구 찾아볼까요? 가장 먼 평면이라는 주어를 찾아서 글쓴이의 의도와 저 주어를 찾아서 우리가 같이 한번 가볼게요. 이 far, farthest plane이 처음 나오는 부분만 보자, 얘들아. 음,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것은 실현된다. 무엇으로 실현된다? 엄연한 한계이다. 무슨 말일까? 뒤에 계속적 용법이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고 있어. 이 엄연한 한계라고 하는 건 즉 그들이 부르기에 가장 먼 평면입니다. 자, 가장 먼 평면 처음 나왔어요. 여기 정의가 나왔네요. 엄연한 한계다. 만약에 관찰된 사람이나 물체가 이러한 평면, 가장 먼 평면을 넘어서 걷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인식되지 않습니다. 더 멀리 움직이는 것으로 인식되지 않고요. 자, 글쓴이의 의도가 나타낸 문장 여기 보입니까? Not A, but rather B. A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not A but B에서 누가 중요해? B가 중요하잖아. 그지? 오히려 어떤 것처럼 인식된다? 크기가 줄어든 것처럼 인식된다. 그 다음 문장은 예시죠. The farthest plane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고요. 엄연한 한계. 그리고 not A but B에서 글쓴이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정답 음, 이 번이죠. 왜죠? 어, 자동차가 멀리 있으면, 집이 멀리 있으면 뭐처럼 보인다 그랬어? 어, 장난감처럼 보인다라고 했잖아. 그게 그 예시가 뭐였어? 바로 앞에 어, 무, 크기가 줄어든다. 크기가 줄어들어요. 이거를 우리 뭐라고 하기로 했어요? 엄연한 한계라고 했어요. 한계, the limit. 한계를 얘기하죠. 뭐에 관한 한계? 어, 크기의 constancy, 지속성. constant 지속되다, 그치? 변하지 않고 꾸준한 걸 얘기하는 거야. 불변성. 크기의 불변성에 대한 지각의 한계를 나타낸다. 크기의 불변성, 크기는 변하지 않을 거야 라는 한계를 나타내는 거야. 한계니까 뭐야? 그럼 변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크기가 줄어드는 한계 지점. 정답 이 번이죠. 삼십사 번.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기 위해선 빈칸입니다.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는 빈칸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까 삼십일 번에서 therefore이 무엇을? 음, 인과의 접속사이기도 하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면 해결책을 나타낼 수도 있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런데 있잖아. to부정사의 목적, 즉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이 부분은 있잖아. 얘들아. 역시나 플러스의 뉘앙스야. 해결책의 뉘앙스를 담고 있어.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빈칸해야 한다. 빈칸해야 한다. 당연히 플러스 문장 나와야죠. 목적이잖아요, 여러분. 음, 목적은 무엇이야? 플러스의 뉘앙스가 있어야만 하는 문장이야. 그리고 어, 위에 부분 읽기 전에 힌트를 먼저 하나 줄 건데요. without을 여러분 활용하실 수 있어요. Without, without, 없으면, 무엇 무엇이 없으면, any 없으면, 명사예요. Any 없으면 마이너스일 것이다. Without 문장이 마이너스 문장을 데려오면 얘들아, any 없으면 마이너스일 거야. 그럼 다른 말로 any 반드시 필요하단 뜻이지. 어디에 나와 있어? 이 지문 안에 without이 있어요, 여러분. 어디요? 네. 음, freedom without limit 여기 있네. 자유, 어떤 자유? 한계가 없는 자유는 거의 마비되는 것과 같은데요. 왜냐하면 뭐 없이는, 틀이 없이는 우리는 결국에 진공 상태에 빠지게 될 것인데 그 진공 상태 안에서 우리의 행동은 어떠한 반응도 만들어내지 못할 거야. 자, 그럼 뭐가 필요하단 얘기야? 한계가 필요하단 얘기야. 제한이 필요하단 얘기야. 뭐가 필요하단 얘기야? 틀이 필요하단 얘기지. 그럼 여기에서는 이 틀과 한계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문장이 들어가야 돼요. 몇 번이죠? 일 번이죠. 왜? 선생님, 틀과 한계가 안 보입니다. 얘들아, restrict, 제한하다라는 뜻이야. 그지? 아티스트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제한해야만 합니다. 틀이 있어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확신이 안 서. 그러면 어디를 봐야 하냐면 얘들아, 어, 첫 번째 문장 봐봐요. 예술과 과학에서 aesthetics, 아름다움은요. 뭐? 단순화의 아름다움은 용이하게 만듭니다. 정확한 의사소통, 정확한 전달, 메시지의 전달을 용이하게 만들죠. 잘 보세요. 여기 aesthetics, 아름다움이잖아요. 아까 빈칸에 뭐 있었어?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라고 되어 있었어. 무엇에 대한 아름다움을 얘기하는 글일까? 첫 번째 문장은 그래. 단순성에 대한 아름다움이네. 일단 단순화시키는 게 좋대. 자, 이 예술이나 과학이나 둘 다 매우 체계적이야. 오, 체계적이래, 얘들아. 그리고 선생님이 보고 싶은 거는 어디냐면 여기 although 문장이에요. Although는 얘들아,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이잖아. Although A, B. A가 더 중요할까? B가 더 중요할까? 음, 이거 대조의 접속사잖아, 그지?
누가 더 중요해? 비록 A이긴 하지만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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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중요해요. 글쓴이의 의도가 나타낸 문장이에요, 여러분. 문장 초반에 although A, B 있으면 B에서 글쓴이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자, 비록 많은 사람들이 믿어요. 예술은 그 자체로 wild하고 intuitive, 직관적입니다. 자유분방하고 직관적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면에 오직 과학만이, 어, 반면 오직 과학은 방법론적으로 discipline, 뭐 통제되어 있다라고 믿지만 여기다, 여기. 여기부터 이제 중요하지. There is a great deal of evidence. 증거가 아주 많아요. 자, 보여줄 수 있는 증거죠. 무엇? 미술은 만들어진다. 방법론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만들어지며 틀과 형태가 예술성이 흐르도록 해준다. 여기 빈칸에서 뭘 만들어내고 싶다고 했어? 음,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고 싶다 그랬어. 그치? 아름다움은 단순화가 있을 때 아름다움이 용이해진다라 그랬어요. Although A, B에서 이 B 부분은 바로 무엇이야? 음, 방법론적이고 체계적이야. 또 틀과 형태가 있어야 돼. 우리 아까 했던 말이죠. 틀, 형태, 체계적임, 한계, 제한, 틀. 무엇이야? Restrict, 제한하다. 정리해봅시다. 어, 삼십일, 이, 삼, 사 번이 전부 다 하반부에 빈칸이 있었네요. 글쓴이의 의도예요. 그죠? 글쓴이의 의도를 찾아 떠나는 여행인데, 자, 서술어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 그러면 주어가 똑같은 문장을 찾는 것이 여러분에게 조금 더 쉬운 힌트가 될 수 있어요. Therefore, 인과이기도 하지만 해결책이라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갈 수 있는 접속사다. 고정성과 유동성을 나타내는 단어 따로 어, 암기해 두도록 하시고요. 삼십이 번 우리가 할 수 없는 두려움. 음, 여기에서는 그래. 취약함, 음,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 그 어떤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주어가 똑같은 걸 찾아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시선, 다른 사람들의 인식을 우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바로 일 번 문장과 완전히 문맥 똑같았어요. 자, 삼십삼 번이죠. 역시나 서술어에 밑줄 그어져 있으므로 주어를 찾아볼게요. 그 정의가 처음 나와 있는 부분, a hard limit. 그리고 not A but B에서 중요한 건 글쓴이의 의도는 어디에 나온다? B에 나온다. 삼십사 번 문장 초반에 although A, B 나와 있으면 B가 글쓴이의 의도이다.
그리고 자, 빈칸 음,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목적은 플러스야. 해결책을 나타나지. 그치? 그런데 어, 무엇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 Any 없으면 마이너스다 라는 문장은 다시 말해서 any 반드시 필요하다, 플러스다 라는 것이에요. 본문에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Without limit, without frameworks. 수고하셨습니다.